삶이 족같아. 아, 최성우 일병은 어? 휴가 가고 오늘 뭐하냐? 아,
아,
아, 약간 거 그냥 피워버릴까?
막 고치고 막, 어? 막, 어? 여기 엎드렸다. 한번 막 고치고, 어? 이, 이 먹고, 손에 든 거 먹어!
아닙니다.
인성 문제 있나, 마?
아닙니다.
이 씨발, 인성 문제 있어?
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
씨발, 죄송하면 금세 끝나?
아닙니다.
어? 똑바로 해, 알았어.
알겠습니다.
아, 곧 저녁인데 괜찮겠지 뭐. 예, 예. 아, 오랜만에. 아, 좋네.
반갑네. 반가워. 오랜만이야.
소대장 김한민.
상사 이현주. 일로 와봐. 이거 뭐야? 행복한 너 설명해봐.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 야, 애들 다 데리고 군장 메고 집합해. 빨리 집합해. 지금 당장. 얘들이 언제 하는지 알지? 네. 걔들은 다섯 바퀴만 뛸 거야. 다섯 바퀴만 뛰어야 뛰어야 돼. 돌아서 뛰어가.
이래 된다! 말년에 영영상 군단에 이래 된다!
뭐하는지 알겠지? 긴장 풀어도 돼 이제. 긴장 풀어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야, 뭐야?
이게 뭐야?
어, 뭐야? 사장님 오늘 오시는 날인가?
담배 뭐야? 야, 다시 군장 내.
아, 제가 왜 그랬죠?
얘 질병이 뭡니까? 왜 얘는 여기 쓰러져 있고.
폐암 말기입니다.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.
아유, 저 불쌍한 거 어쩔고. 내가 이래서 너 담배 피지 말라는 거야, 이 자식아.
쓰레기장에서 담배 피더만.
담배를 왜 펴가지고.
그럴 줄 알고 전 부대원들한테 건강 체크도 하고 있고 금연교육도 실시하기로 했다. 부대원들한테 잘 알려라.
알겠습니다. 아, 그냥 말년에 가지고 연명장에 끼고 그냥, 어? 군대 잘 돌아가구만, 그냥, 어?
아, 진짜. 엄준식은 살아있다.
어, 야, 거기 없어? 네, 금연교육 실시한답니다. 어? 아,
뭘 멀뚱멀뚱 보고 있어. 빨리 안 가나, 뭐 하는 거야?
아니, 행복한님, 저 아까 연명장 뛰면서 다리가 삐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대내 전두엽에 많이 무리한 것 같습니다. 저 못 가겠습니다.
요령 뛰지 말고 빨리 가라, 임마. 뭐 하는 거야?
이래 된다! 말년에 사단장님 방문하고 연병장까지 뛰었는데 그, 금연교육이라니 이래 된다!
담배 교육 시작할게. 담배에는 일단 니코틴, 타르, 일산화탄소 등이 있어. 그, 그 성분들이 있을 때, 그, 그거를 한 일 년, 이 년 정도 하다 보면은 몸에 안 좋은 성분이 흡수가 돼서 폐암이, 폐암 초기가 될 수도 있고, 구강암 초기가 될 수도 있어. 이제 그러면 민서처럼 그 폐암이 안 걸리려면은 담배를 피면 안 돼.
네?
담배, 담배를 안 피려면은 담배로 인한 스트레스를 풀라고 하지 말고 다른 취미들을 찾아서 피면 돼.
네.
마지막으로 선서 한 번만 하고 끝낼게. 다 일어나.
네. 아!
다 일어나. 선서. 나는 앞으로 절대 담배를 피지 않을 거며 담배로 인한 스트레스를 풀, 그 담배로 피지 않고 다른 취미를 찾아서 풀, 피도록 약속하겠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조재민 선서.